안녕하십니까, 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남지읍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이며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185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잘 묶었습니다. 그리고 집은 들어 얹혀져 가지고 도로보다 이 땅보다 2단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작물을 갖다가 채소를 갖다가 자급자족 하십니다. 지주분께서 몸이 좀 안 좋으시 가지고 아드님한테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을 상당히 싸게 내놨습니다. 집 앞에 텃밭에서 모든 걸 자급자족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각종 채소가 없는 게 없습니다. 집 안에서 들어오는 곳이 있는데 일단 밖에서 이렇게 찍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집 앞으로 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갖다가 각지로 도로를 잘 물었습니다. 주변에 전원주택도 형성되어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. 남지 IC에서 한 2분밖에 안 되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. 이렇게 땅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각종 이 감나무 유수수도 있고 집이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올라앉았습니다. 이게 전망을 보시려면 요 앞에 나무를 다 치시면 앞이 탁 트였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나무를 갖다가 다 치시고 앞이 흔하게 저희 건너편에 은행입니다. 흔하게 볼 수 있도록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나무를 다 치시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옮기든지. 그리고 이렇게 밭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. 안에서, 집 안에서.
여기는 이렇게 각종 이렇게 아공기도 있습니다. 여기서 방으로 연결되는, 황토방으로 연결되는 아궁이입니다. 나중에 안에 들어가면 황토방을 보여드릴 건데, 여기서 백숙이나 뭐든 그 삶을 때 이 가마솥을 갖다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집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텃밭이 상당히 느르고 좋습니다. 채소가 여기서 모든 작업작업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남지읍에 2분, IC에서 2분 거리밖에 안 되는 그 거리에 저 건너편에 1분만 가면은 저기 산책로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가장 걷기 운동 산책로가 너무나 좋습니다. 강변에 나중에 마지막으로 강변 촬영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, 이거 나무를 확 씹으면은, 아니 뭐 절로 앞으로 콩 있는 데를 갖다가 옮기 가지고 이렇게 집안에서 흔히 볼 수 있도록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거 나무를 옮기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앞이 탁 트이고 하루 종일 햇빛 들어옵니다. 이렇게 집 옆에는 이렇게 화분하고 이렇게 각종 생활용품을 놔는 자리고 앞에는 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거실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거실에서 여기 밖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방풍 관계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요 안에서 얼마든지 저 낙동강을 갖다가 바로 볼 수가 있고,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저 나무를 확 옮겨 가지고 하시든지 치내 보면은 하루 정도로 햇빛이 들어옵니다. 거실도 상당히 넓고 주방도 나름대로 싱크대가 그냥 자기 취향에 맞게끔 하려면은 바꾸시면 되지만도 이 정도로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주방입니다. 주방이고 큰 방에는 이렇게 상당히 넓습니다. 농이 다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 큰 방이고요. 그리고 작은 방은 이렇게 창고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요거는 거의 사용 안 하다 보니까 각종 창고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선반이나 기타 생활용품을 이렇게 적재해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. 이 보일러실이고 보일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에 이렇게 샤워시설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면대, 변기 이렇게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이야기하던 그 밑에 저기서 장작을 패면 여기는 지금 황토방입니다. 이렇게 전기도 있지만도 이렇게 황토로 방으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불을 안 떼면 이렇게 전기를 꼽아 가지고 장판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황토로 잘 되어 있습니다.
으로 통하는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통할 수 있도록 화장실도 있고, 이렇게 세탁기, 이렇게 자재를 갖다 각종 생활용품을 놔둘 수 있는 이렇게 뒤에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예. 원래는 이게 앞에 이렇게 확 나무를 치뿌면은 이렇게 하루 종일 햇빛 들어옵니다. 지금은 완전 오리진 올라앉아 가지고 더 이상 이만큼 더 좋은 게 없습니다.
완전 나무인데 뭐.
근데
편백나무 종이라고 내가 일부러 사서 심은 거야.
이 나무를 갖다가 저 앞으로 옮기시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앞을 갖다가 탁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
나무 필요 없는 사람 대주지 뭐.
그리고 굳이 있잖아요. 옮길 필요 없이 유실수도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 확 빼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쁜 땅에 저 앞에 이 나무를 없다 생각하면 이 앞에 땅이 이랬습니다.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. 저 위에서 바라보는 데가. 그러니까 저 나무를 확 치뿌고 하루 종일 햇빛 들어오는 정남향에 올라앉은 전원주택입니다. 지금 현재 나무에 가려서 조금 이렇게 답답해 보일지 몰라도, 그러나 나무를 치뿌면은 이렇게 아름답게 저 먼 경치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참고로 이렇게 낙동강변에 사람들이 주말에 평일에도 산책을 많이 하는 산책로입니다. 그리고 저 옆에 유채밭도 있습니다. 이렇게 주택에서 한 1분 거리에 있는 이런 산책로가 있습니다. 건강도 챙기고 집도 가격도 저렴하고 남지 IC도 가깝고 교통도 편합니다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